친구들 안녕하세요. 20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덧셈식에서 네모의 값 구하기, 네모의 값 구하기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랑 알아보려고 해요. 선생님이 먼저 칠판에다 이렇게 문제를 써봤어요. 귤이 7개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또 귤을 사오셨네요. 그래서 총 20개가 되었대요. 그래서 원래 7개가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또 사오셔서 총 합이 이렇게 20개가 되었대요. 그럼 오늘 아버지가 사온 귤은 몇 개일까요? 라는 게 이 문제예요. 그러면 친구들 아버지가 몇 개 사오셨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요 몇 개를 한번 어떻게 놔보냐면 개수를 모르니까 요거를 우리 네모라고 한번 해볼게요. 네모. 이렇게 네모라고 놓으면 선생님이 식을 한번 세어볼게요. 원래 7개가 있었는데 아버지가 몇 개를 사오셨더니 이렇게 몇 개를 사오셨더니 20개가 되었구나. 이렇게 식을 세어볼 수 있겠죠. 원래 7개 있었는데 이렇게 아버지가 몇 개를 사오셨길래 우리가 20개가 됐을까? 그럼 이거 알아보기 위해서 지난번에 덧셈과 뺄셈의 관계 기억나나요? 이렇게 7에서 몇을 더하면 20이 될까를 반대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20에서 7을 빼보면 이렇게 네모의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었죠. 지난번에 덧셈 뺄셈의 관계. 그래서 요 네모는 20에서 7을 빼봤을 때 네모 값을 구할 수 있겠구나. 그러면 바로 20에서 7 빼면 이제 몇일까요? 한번 해볼까요, 선생님이랑? 20에서 7을 빼보면 10에서 여기 하나 빌려오고 10이 돼서 10에서 7을 빼면 3이 되고 여기 1이 그대로 내려와서 13이 되는구나. 이렇게 돼서 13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계산이 조금 빠른 친구들은 바로 여기서 13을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를 일단 친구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모르는 부분을 계산할 때는 팁이 뭐냐면 요렇게 네모로 두자, 네모로 두자라고 생각을 하면은 쉽게 식을 세워서 친구들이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잘 공부했다면 이 단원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친구들 안녕.